자, 오늘은 블럭 백만 개를 캐야지만 마인크래프트를 끝낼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blocks mined라는 게이지가 있죠? 저 게이지를 다 채워야 돼요. 이런 블럭을 캐면은 게이지 숫자가 하나씩 올라가는데 이렇게 캐서는 오! 야야야야. <laughs> 아무튼 이렇게 캐서는 백만 개를 캐기는 너무 힘들 것 같죠? 그래서 저한테 아주 특별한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샵 포탈. 이거 들고 우클릭 해주면은 상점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특별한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블럭으로 아이템을 살 수 있어요. 이십 블럭 있으니까 이거 한번 사볼게요. 구입. 사면은 Big Pickaxe라고 큰 곡괭이를 얻게 됩니다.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크기로 캘 수 있다고 하네요. 바로 캐러 가봅시다. 이쪽으로 나가면 되고 캐면은 이런 식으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크기로 캐지게 됩니다. <laughs> 오케이, 바로 다음 아이템 사러 가면 되겠는데? 가자. 다음 아이템은 티엔티 곡괭이 같은 건가? 구입. Miner 티엔티. Big 티엔티 that mines a lot of blocks. 이거 터트리는 건가? 그럼 나가서 해볼게요. 여기다 설치해주고 튀어! 오! 오호호호. 자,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자, 어떻게 될까? 오! 와! 와, 데미지 여기까지 와? 아, 이렇게 폭발되면서, 오! 아니, 이거, 이거는 근데 한 번 쓰면 끝이 없어지네. 그래도 지금 블럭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 번에 이백 개 넘게 들어온 것 같은데? 이백사십육 개 됐고요. 다음 아이템 바로 살 수 있겠는데? 세 번째 아이템은, 뭐야? 갑자기 엄청 조그만 도끼가 나왔는데, 백 블럭짜리입니다. 구입. Battle Axe. 이거는 더 많은 데미지와 우클릭을 하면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크기로 폭발한다라는 것 같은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클릭하면은, 아, 이런 식으로, 오! 우와, 좋다. <laughs> 아, 근데 뭐야, 근데 소리가 왜 안 나지 이거? 소리가 안 나는 게 아쉽네. 와, 근데 벌써 육백 블럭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지금 근데 배고픔이 문제인데? 나무를 좀 캡시다. 속도가 느린데? 진짜 도끼가 아닌 것 같은데? 철도끼 정도의 속도는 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손으로 캐는 속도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쵸? 지금 돌이 있기 때문에 돌도구 좀 만들어 줄게요. 수박으로 좀 배고픔 좀 채우고. 수박으로 연명하면 되겠는데? 수박 좋은데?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아이템 사보자. 오백 블럭짜리 초대형 다이아 곡괭이인데? 구입. Mega Pickaxe. 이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크기로 광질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몇 개지? 다음 천 블럭. 어, 뭐야? 사람인데? 기대되는구만. 나가서 천 블럭 벌어보겠습니다. 이걸로 캐주면은 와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크기로 캐집니다. 좋았어. 한 번에 몇 개씩 들어오지? 한 번에 한 칠십 개 정도씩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벌써 천 블럭 들어왔고요. 아, 근데 이게 블럭이 안 생기네. 이거 특별한 아이템을 캐면은 이런 석탄을 캐도 그냥 없어져. 아무튼 상점 가가지고 이번에 이거 사람 같은 건데 사람 한번 사볼게요. 구입. Miner minion. 아, 미니언이야? Miner minion 소환! 어, 뭐야?
와, 이거 아기 좀비잖아. <laughs> 어? 제가 움직일 때마다 십 블럭씩 오릅니다. 이렇게 계속 캐주는 건가? 아, 아, 어느 정도 캐면 들어오네. 쿨 타임이 있네. 이거 천 블럭짜리인데 십 블럭은 너무 짜지 않나요? 너무 짠데? 그냥 이 메가 곡괭이로 캐는 게 훨씬 낫네. 그럼 다음 얼마지? 다음 블럭 이천 블럭입니다. 이거 뭐지? 무슨 드릴 같이 생겼는데. 미니언 소환하고. 그래도 같이 캐면 조금 더 빨리 올릴 수 있겠지. 이천 블럭 됐습니다. 자, 이천 블럭짜리 사보겠습니다. 구입! 다이아몬드 드릴. 오 곱하기 오를 즉시 채굴할 수 있으며 범위가 무한합니다. 엄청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써보자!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속도가 완전 크리에이티브 모드인데? 겁나 빠른데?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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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미니언즈를 더 사볼까? 이거 십 블럭짜리긴 한데 미니언즈 더 사면은 더 좋지 않을까? 또 귀엽기도 하니까 한 마리만 더 사볼게요. 한 마리 더 사고 다음 얼마지? 다음 오천 블럭. 저 뭐야? 도끼 같은 게 해머인가? 해머 같은 게 있는데? 일단 나가보자. 오천 블럭 모아야 됩니다. 미니언즈 두 마리 소환. 좋아 좋아. 합체! <laughs> 그 다음 다이아몬드 드릴로 캐는 거죠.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오천 블럭 가자. 좋아 좋아. 아, 이거 일일이 계속 소환해야 돼가지고 쿨 타임이 있는 게 좀 빡치네. 쟤네가 웃긴 게 근데 아무것도 안 캐고 있는데도 십 블럭씩 올라요. 게임이 아주 재밌습니다. 모드가 아주 재밌습니다. 좀 있으면 오천 블럭, 그렇지, 오천 블럭 다 했어. 바로 샵으로 가가지고 다음 아이템 사야죠. 이거 해머 구입! 워 해머. 이거는 더 많은 데미지를 주고 우클릭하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크기로 폭발한다, 터진다. 아까 이거 배틀 axe의 상위 호환이네. 좋은 아이템이 나온 것 같고 다음 아이템은 만 블럭입니다. 이제 어, 이것도 드릴 같은데? 좋아 좋아, 재밌어 재밌어. 갑니다. 우클릭. 그렇지, 가자! <laughs> 이제 거의 백 블럭씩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와, 근데 게이지가 일도 안 차는 거 실화냐? 한 만 블럭은 돼야지 찰라나? 아, 그리고 게이지 보니까 일 배라고 써져 있는데 저거 늘릴 수 있나? 이 배, 삼 배, 사 배 이렇게 늘릴 수 있나? 나중에 늘릴 수 있는 아이템도 나오겠죠? 뭐 방어구 같은 것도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낙댐이랑 몬스터한테 맞을 거 생각하면은. 어, 만 블럭 돌파! 언제 돌파했냐? 다음 아이템 이거 드릴 구입. 오토 드릴. 오 곱하기 오 터널을 만들어준대. 다음은 오만 블럭입니다. 와, 갑자기 다섯 배로 뛰어오르네. 너무 많이 뛰어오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자. 오토 드릴 소환! 가라 오토 드릴! 아, 이거는 삼십, 이십오, 이십육인가? 이십육 정도씩 오르는 것 같은데요? 얘도 어느 정도 가다가 없어지겠죠? 오, 근데 꽤 빨리 오르는데? 이거 많이 사야겠다. 이걸 많이 사야 되네. 이거 미니언은 갖다 버리고 오토 드릴을 많이 사야 돼. 일단 오토 드릴 소환하고 나는 워해머로 캐주는 거죠, 동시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블럭 모아보겠습니다. 어, 뭐야, 슬라임이 왜 나와, 슬라임이. 아, 저기요. 꺼져! 꺼지시라고! 갑자기 슬라임 뭔디? 아, 이거 안되겠다. 방어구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철광석을 캐가지고 철곡갱이 하나 만들어주고 이제 다이아 찾으러 가볼까? 파다 보면은 다이아가 나올 거야. 어, 다이아 나왔다. 아! 다이아 나왔는데 없어진 것 같아. 다이아 입자가 보였는데? 그 캐질 때 나오는 입자가 보였는데 다이아? 어씨. 어, 다이아 발견! 드디어 발견했다.
스물아홉 개 됐다. 오케이, 좋았어. 이제 죽을 걱정을 조금 덜 수 있겠네요. 쫙쫙 부셔보겠습니다. 아, 저 빨리 일 배를 이 배, 삼 배로 바꾸고 싶은데 좀 오르는 속도가 답답하네요. 좀만 더. 그렇지, 오만 돌파. 바로 샵으로 갑니다. 오만 블록짜리 이거 뭐지? 귀여운 얼굴이 있는데 약간 minecart처럼 생겼는데 한번 사볼게요. 구입. Minecart pet. 아, minecart 맞네. 근데 pet이야. Multiplies your blocks by two. 아, 이게 두 배 만들어주는 거다. Minecart pet 소환! 오, 귀엽다. 귀여워. 너 나 따라오니? 아, 따라온다. 오, 움직이는 게 좀 어색하긴 한데 그렇죠. 위에 보시면은 게이지가 두 배가 됐어요. 이제 캐주면은 와우 와우, 쫙쫙 들어오죠. 아, 그럼 이거 하나 더 사면 세 배 되고 하나 더 사면 네 배 되고 그런 건가? 이거랑 오토 드릴을 많이 사야겠다. 이제 오토 드릴을 살 때다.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 늑대, 니가 늑대니? 맞네, 늑대 소리 나네. 이거 늑대네. <laughs> 저게 늑대였군요. 두 배여가지고 만 블럭 금방 모읍니다 이제. 오케이, 만 블럭 됐고 두 번째 드릴 구매. 아, 이건 합쳐진다. 좋다. 그리고 다음은 십만 블럭입니다. 자, 이제 드릴 두 마리 됐기 때문에 더 빨라졌을 겁니다. 한 다섯 마리까지만 살게요. 초반에 좀 많이 투자해야지 나중에 편안해져. 그죠? 와, 이제 만 블럭 금방 모아. 오케이, 만 블럭 됐고요. 한 마리 더 삽니다. 한 마리 더 구입. 자, 세 마리 다시 소환. 다섯 마리 금방 사겠는데요. 와, 오르는 속도 보여요 여러분들? 겁나 빠릅니다. 오케이, 바로 네 번째 사러 갑니다. 오케이, 어느 정도 되면은 나는 안 캐도 되겠다. 아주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겠는데요. 와, 오르는 속도 미친 거 아니야? 오케이, 다섯 마리 구입했고요. 이제 이거 하나만 더 사보자. Minecart pet 하나만 더 사볼게요. 다섯 마리 소환 가라! 와 <laughs> 좋다 좋다. 근데 나도 캐줘야 돼. 나도 캐야지 엄청 빠르게 오르기 때문에 저도 캘 수밖에 없네요. 음. 어, 뭐야, bedrock까지 와버렸는데? 이거 bedrock 캐지는 거 아니지? 아, bedrock 캐진다. 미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공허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줘야 됩니다. 블럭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세 배 되면 더 미칠 것 같은데. 와, 오만 블럭을 이렇게 빨리 모은다고? 오만 블럭 돌파! 그렇지! <laughs> 자, minecart pet을 하나 더 사면은 세 배가 될지. 한 마리 더 소환! 오! 세 배 된다. 아, 이렇게 하는 거 맞네. 이제 너네가 알아서 해. 어, 나 가만히 있을게. <laughs> 아, 근데 나도 해야겠지? 빠르게 하려면은. 오케이, 나도 간다. 십만 블럭 모으자. 가자. 십만 블럭 가자. 그렇지, 십만 블럭 돌파. <laughs> 십만 블럭짜리 사보겠습니다. 구입. 라이딩 드릴. 아, 탈 수 있는 드릴인가 보다. 이거랑 드릴이랑 같이 하면은 최강이겠는데? 다음은 십오만 블럭. 이건 뭘까? 라이딩 드릴 소환. 아, 이렇게 타는 거구나. 가자! 이야! <laughs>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말 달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말이네. 말 체력 그대로 있고. 나 점프는 안 됩니다. 어, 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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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현갈 진짜. 현갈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이제 여기서 드릴 다섯 마리 소환하고 라이딩 드릴 타주고 가주면은 우후! 미친 속도. <laughs> 십오만 그냥 모으겠죠? 아니다.
네 배까지 올리자. 세 배 좀 아쉬워. 이제 네 배 가자. 네 배. 펫 한 마리 더 소화. 이제 네 배 됐습니다. 얼마나 빠를지 너무 기대되고. 가자. 예. <laughs> 와, 네 배 미쳤다. 이거 완전 돌비가 내리는데 돌비. 가자. 십오만 돌파. <laughs> 바로 샵으로 가자. 십오만 블럭짜리 이거 한번 사볼게요. 구입. Quarry give you 삼만 blocks every second. 매 초마다 삼만 블럭을 준다는데 나한테? 아마 밖으로 나가서 설치해야 되는 것 같아서 밖으로 나가볼게요. 이게 나무가 없는 지형에다 설치하라고 하는데 평지를 한번 찾아볼까요? 아, 평지 찾을 필요 없나? 평지 찾을 필요 없이 그냥 밀어버리면 되잖아. 그냥 밀어버려 이 냐. 나무 다 밀어버려. 평탄화 작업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설치하면 되는 건가? 설치. 설치 안 되는데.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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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치. 에이씨 버려. 안 되나봐. <laughs> 저거 없어도 블럭 금방 모으기 때문에 자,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아이템 볼게요. 다음 아이템은 이십오만 블럭입니다. 오토 드릴 네 대 더 사겠습니다. 오토 드릴 아홉 대 가자! 우후! 나는 라이딩 드릴 타고 가주는 거죠. 와, 벌써 십만 돌파. 드릴도 왔기 때문에. 아, 잠깐만. 아, 왜 이래 자꾸. 아, 자갈에 모래에 물에 진짜 미치겠. 용암에 진짜 잠깐만요. <laughs> 힘들어요 저. 아, 블럭 모으기 쉽지 않네. 이십오만 갔습니다. 이십오만 돌파. 가자. 이제 아이템 두 개 남았는데요. 이십오만짜리 사보겠습니다. 무슨 총같이 생겼는데. 구입. Void Excavator shoot a big laser. 아, 레이저, 큰 레이저가 나간다. Void Excavator 써보겠습니다. 빵야! 와, 뭐야? 와! <laughs> 와, 계속 가는데? 무한인데? 게이지 찬 속도 보여요 여러분들? 이거 두 번만 쏘면은 게이지 다 채우겠는데요? 한 번만 더 써보겠습니다. 빵야! 와! 와! <laughs> 와, 게이지 다 채웠다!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좀비 왜 이렇게 많아? 좀비 죽어라! 아, 좀비는 못 죽이네? 그냥 순전히 블럭만 캐는 용도군요. 나에겐 해머가 있다, 자식아. 죽어, 이 새끼야. 그렇지, 컷. 자, 이렇게 해서 백만 블럭 채웠기 때문에 마인크래프트 끝낼 수 있는데, 하지만 아이템이 하나 더 남아있죠? 이 백만 블럭짜리. 이건 대체 뭘까? 사보겠습니다. 구입! 블랙홀! 아, 이거 블랙홀이야. <laughs> 딱 봐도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이 블랙홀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자, 블랙홀입니다. 내가 블랙홀을 들고 있는 게 말이 되나? 뭐 아무튼 마지막 아이템 블랙홀 설치! 어? 던지는 건가 그냥? 오, 뭐야! 던지는 거! 아! 뭐야!